창세기 24장 50절에서 67절 말씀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그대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대로 그로 그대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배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 오라비와 어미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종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가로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비와 그 어미가 가로되 소녀로 며칠을 적어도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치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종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비자와 함께 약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때 이삭이 브엘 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남방에 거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약대들이 오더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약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뇨? 종이 가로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면박을 취하여 스스로 가리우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고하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5월은 꿈이 많은 한 달인 것 같습니다. 어버이가 꿈을 꾸고 아이가 꿈을 꾸고, 또 5월은 서로 격려가 많은 덕담이 오고 가죠. 물론 연초에 설날도 덕담이 오고 가지만 5월에는 가족이 만나면 어떻게 잘 지내고 있니? 어떻게 직장을 구했니? 결혼은 하니? 라고 하면서 좋은 덕담들과 칭찬이 오고 가는 계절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무엇인가 이루고 싶어 하는 것이 인간의 욕망인데요. 성공을 하려고 합니다. 그 성공에는 돈이 있고 명예가 있습니다. 돈과 명예를 위해서 여러분도 살아왔을 것이고 또 여러분의 자녀도 돈을 쫓고 명예를 쫓고 그것에 대한 풍요로움을 누리기를 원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의 관점에서 보면 꼭 돈이냐 명예냐 이것이 채워져야지만이 꼭 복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할 때 그것은 절반밖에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성경의 중요한 인물들은 다 부자입니다. 거의 다 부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부유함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돈은 사람에게 힘을 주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돈을 주시고 이삭에게 돈을 주시고 야곱에게 요셉에게 돈과 명예를 주셔서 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러한 복을 누리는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모범과 샘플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들이 쫓았던 그 돈과 명예는 먼저 돈과 명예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쫓았더니 돈과 명예는 저절로 따라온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 모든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는 그러한 가르침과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세상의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채워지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신앙인들이 성서를 바라보고 해석해야 되는 그러한 관점입니다. 지난주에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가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라고 했을 때 무조건 떠났어요. 가는 곳마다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가는 곳마다 점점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족속을 이루었다고 했지요. 이제 아브라함에게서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그 복이 넘어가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은 결혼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으로서 시작이 되는데요.
아내를 구하는 일까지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맡긴 자세를 이 엘리에셀, 자기의 신임이 가는 엘리에셀의 종을 보내는 것으로서 그 믿음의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구해주시고 양을 준비해 놓으셨다고 하면은 내가 내 종을 통하여서 며느리감을 맞이하더라도 하나님은 좋은 며느리감을 준비하실 것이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단 그 믿음에 이 인간적인 또 아브라함의 그 소망이 있었습니다. 엘리에셀에게 세 가지를 당부하죠. 너는 내가 왔던 고향으로 가가지고 그곳에서 혈통이 좋은, 믿음의 혈통을 말하는 겁니다. 믿음의 혈통을 데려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방 여인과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을 데려오지 말고 믿음이 좋은 사람을 데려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혈족 간에 결혼하는 것이 보통 일이었기 때문에 혈통의 순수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내 아들을 결혼시키기 위해서 내 아들을 데리고 가지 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목해 놓으신 땅으로 가기 위해서 갈 바를 알지 못했다고 했어요. 어느 곳인지를 알지 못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어느 곳인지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목하신 땅으로는 향하였지만은 때로는 자기의 생각이 들어갔었어요. 아, 여기에 기근이 드니까 조금 더 이동해볼까? 조금만 이동해볼까? 남방으로 남각으로 가다가 애굽까지 가기도 하였습니다. 이방인으로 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 하나님이 지목해 놓으신 땅은 이 땅이구나. 여기가 내 가문이, 내 가정이 복받는 곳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삭으로 하여금 이 땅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보겠다. 이 땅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원했어요. 우리가 성전에서 복이 임한다. 성전의 문지방에서부터 복이 임한다고 믿으면 성전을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주관은 확실해요. 믿음의 주관은 이삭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이 땅을 절대로 떠나지 않도록 엘리에셀에게 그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과정 속에서 이삭을 데리고 가지 말라고 해요. 가다 보면 이방, 자기의 땅을 벗어나서 이방 세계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세 번째로는 이 하나님 자기 이삭과 결혼하기 위해서 신부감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가 마다하면은 그냥 와라, 거부하면은 그냥 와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개입되도록 아브라함은 그러한 믿음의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먼 길을 가가지고 라반의 지역으로 가가지고 결국은 리브가를 택해가지고 리브가를 데려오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리브가와 이삭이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삭의 어머니 리브가는, 이삭의 어머니 사라는 127세에 사망을 하고 이삭이 외로웠다고 했어요. 근데 이 리브가를 통해서 이 가정의 구성, 비어있는 자리가 채워지게 되고 비어있는 장막이 채워지고 거기에 또 다른 복의 근원이 이어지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삭의 시대까지 그 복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그 문제 없던 복은 어디에서 비롯이 됐냐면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믿음이 더해졌던 겁니다. 믿음과 복은 내 것입니다. 내 것. 누군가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만은 결국 내가 그 복을 누리는 것은 나의 몫입니다. 내 믿음으로 복을 받는 겁니다. 내 아버지의 믿음이 영향력은 있을 수 있지만은 내 믿음으로 복을 받는 겁니다. 내 아들이 복을 누릴 수 있지만은요, 내가 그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지만 내 아들이 믿음이 좋아야지 복을 받는 겁니다. 이삭에게까지 내려간 복은요, 변함이 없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고향 땅을 나왔죠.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죠. 거기에 이삭이 순종을 했다고 했어요. 아브라함이 그 혈기왕성한 청년을 결박하게 될 때, 아, 이것이 나의 길인가 보다. 이것이 우리 아버지의 믿음인가 보다. 이것이 내가 믿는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라고 해서 순종하게 되었다고 했어요. 이삭이 복을 받은, 가는 곳마다 복을 받았다고 했어요. 그 당시에는 우물이 가장 중요한 생활의 요소인데요. 목축업을 하니까는 가축에게 물을 먹이려고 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가는 곳마다 우물을 다행히, 다행히 만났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 자신의 아버지가 파놓았던 우물이 빼앗겼지만, 빼앗기고 그 우물이 메워지고 물이 더 이상 안 나왔는데 이삭이 가는 곳마다 자신의 아버지가 팠던 우물을 다시금 보고 나니까 그곳에서 물이 나왔어요. 물에 대한 풍성함을 얻게 되니까는 이삭의 가축들이 늘어나게 되고 이삭도 점점 점점 부자가 됐다고 했어요.
이러한 부요함은 이삭이 믿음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은 내 믿음이 좋아야 합니다. 인정하십니까? 그러면 반대로 내가 지금 믿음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은 믿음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내 아버지가 믿음이 좋았을 수도 있어요. 내 어머니가 기도의 권사님, 집사님, 성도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믿음이 지금 부족하면은 그만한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삭의 마지막 시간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삭은 누릴 만큼 누렸던 사람이에요. 이삭은 평탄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순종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그 부인이 두 명이었고 또 야곱도 부인이 네 명이었고 요셉도 부인이 이방 여인이었고, 한마디로 보면은 복을 갖추어야 될 요건 중에 아버지 아브라함도 약간 좀 모자랐어요. 이삭의 아들들도 약간 모자랐고 후손들도 약간 모자랐어요. 그리고 이들은 이방 이 세계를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지목하신 땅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또 복을 갈구하려고 막 욕심부리기도 하고 이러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삭은 이상하리만큼 복이 이어지는 과정에서 아브라함의 복, 이삭의 복, 야곱의 복 이런 축복을 이야기하는데 이삭은 별로 풍파가 없이 지낸 사람이에요. 물론 가는 곳마다 우물이 필요해서 우물을 이렇게 파는데 어려웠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쉽게 물을 발견하였고 또 다른 사람들이 와서 이거 우리 거야 라고 해서 아브라함이 뺏겼던 것처럼 이삭도 우물을 많이 뺏겼거든요. 그런데 이삭이 거기에서 뭐 싸웠다, 뭐 분쟁했다, 전쟁을 일으켰다 이런 내용도 없어요. 이삭은 그냥 그래요? 그럼 가지세요 하고 그곳을 떠나서 또 다른 우물을 팠어요. 근데 거기서 또 물이 나와요. 또 빼앗으러 와가지고 야 이거 우리 거야, 너 왜 밖에서 온 돌이 박힌 돌을 빼려고 해? 하면서 이거 우리 거야 내놔 라고 해서 또 그냥 양보하고 양보하고 평화로운 사람이었어요.
나중에는 뺏고 뺏고 뺏어도 저 이삭이라고 하는 부족들이 점점 점점 번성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한 가나안 토속인들이 이삭에게 가서 스스로 화친을 요구하죠. 우리가 아무리 뺏어도 당신은 이렇게 성장하는 거 보니 당신의 신이 당신을 도와주는 걸 우리가 인정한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우물을 우리가 다시금 달라고 하지 않을 터니 당신도 우리와 싸우지 맙시다. 이렇게 합니다. 이삭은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었지만은 토속민들이 얼마나 이삭이 점점 점점 그 승화하는 것을 더 커가는 것이 두려웠으면 우리와 친하게 지냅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삭은 한평생 평탄한 길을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이방 땅도 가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지목한 땅에서 자랐습니다. 이 가운데는 이 부모의 신앙으로 지금까지 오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저도 그러한 케이스에 속하고요. 보면은 제가 하는 것보다 뭔가 위험이 지나가고 어려움이 넘어가고 이런 것을 경험해요. 그럼 내가 잘한 것도 없는데 왜 그럴까 하고 보면은 결국은 저희 돌아가신 어머니의 기도 또 아버지의 기도, 이것이 평생 저에게 영양분으로 다가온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온 거예요. 거기에 제가 죄송하지만 교만할지 모르지만 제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더 노력했다면 아마 더 이렇게 은혜를 주셨을 것 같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이 제 아버지의 믿음과 제 믿음이 더해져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이것이 저희 아버지의 역량, 어머니의 역량이었어요. 물론 교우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한 것도 있겠지만요. 그런데 제 뒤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생각해봐요. 두 딸아이를 생각해보면 이 아이들은 어떨까 염려스럽기도 해요. 사실은 믿음에 대한 염려가 저에게 있습니다. 그들 설득을 하고 신앙의 훈육을 하더라도 제 때하고는 달라요. 제 때하고 다른 것 같아요. 어려워요. 예, 믿음으로 훈육하기도 어렵고 예전에 뭐 학생 시절을 제가 활동하던 학생 시절을 보낸 것도 아니고 이런 어려운 게 있을 때 때로는 염려되는 면이 나와요. 내 때까지는 아버지의 은혜, 나의 믿음으로 성장을 했지만 우리 아이들도 물론 저의 영향력으로 기도하고 훈육하고 지도는 해주는데 그들 스스로 믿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하면은 이 성서적인 시각으로 보면 그들에게 복이 임할 리가 없습니다. 그냥 찌끄러기만 받게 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 이삭은 말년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의 복을 넘겨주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이삭의 이야기를 쭉 읽다 보면은 그의 전반적인 인생은 거의 문제가 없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립니다. 평안한 인생을 살아가요. 성공된 인생을 살아가요. 명예도 얻게 됩니다. 그 나름대로 이삭은 만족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지막이 좋지 않았어요. 그 과정은 아주 복된 시간을 잘못 보냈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에 에서에게 자기의 장자인 에서에게 자기의 복을 넘겨주는 과정에서 이삭은 뭘 요구했냐면 산의 진미를 요구해요. 얘야, 가서 맛있는 것 좀 해와라. 네, 내가 먹고 복을 허락해 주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말하면서 그 전에 설명한 이삭의 내용이 있습니다. 기력이 쇠하였고 눈이 어두웠더라. 눈은 뭐를 가리키냐면요, 영적인 안목을, 육체적인 안목도 가르치면 영적인 안목도 가리켜요. 기력이 쇠하였더라. 자신의 말로써 자식을 훈육할 수 있는 큰 영향력이 사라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때 두 자녀를 편애합니다. 이삭은 육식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냥을 좋아하는 에서에게서 받아먹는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에서를 좋아했다고 했어요. 야곱은 집안일을 도와주었다고 했어요. 누가 좋아했냐면 리브가가 좋아했다고 했어요. 여러분은 누가 좋으세요? 아들이 좋으세요? 딸이 좋으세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용돈을 주는 아들이 좋을 수도 있고, 살갑게 와서 엄마 하면서 아양 떠는 딸이 좋을 수도 있고. 문제는 마지막 순간에 믿음을 물려주기보다는 이삭과 리브가가 각자 자기의 좋은 대로만 자식을 대하였다는 겁니다. 각자 자기의 좋은 대로만.
거기에는 믿음으로 훈육하는 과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키워내기 위해서 이삭의 믿음을 책임지기 위해서 엘리에셀에게 당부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준 것도 아니고 그냥 사내준비를 가져와라, 그냥 내 일을 도와주니까 라고 해서 편가르기를 했던 겁니다. 여기에 믿음의 교육이 이루어질 리 만무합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서 팥죽을 통하여서 장자권을 획득하게 돼요. 명목상이지만 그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이삭과 리브가가 야, 너 그러면 되냐? 위계질서가 있는데 라고 하는 훈육도 이루어지는 면이 한 번도 나와 있지 않아요. 즉 이삭은 자기의 믿음은 훌륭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에게 그 믿음의 교육은 소홀했던 겁니다. 그 결과 두 자녀가 싸움을 일으키는 결과를 낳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에 가정의 달이 시작이 됩니다. 지난주부터 아브라함의 가정, 이삭의 가정, 다음엔 요셉의 가정을 살펴볼 텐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복은 어디서 오냐면요, 복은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의 통로를 기도라고 보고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에 대한 회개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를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경건의 시간을 갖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행하고 선한 이웃이 되게 되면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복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까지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는 나는 복을 누리지만 내 대해서 그 복이 끝나면은 안 됩니다. 나는 이만큼의 복을 받았지만 내 대해서 이만큼 찌그러져도 안 됩니다. 가정의 미래와 가정의 만족감은 어디서 옵니까? 나는 지금 이렇게 살아도 내 자녀들은, 내 후손들은 더 높아지겠지, 더 많은 복을 누리겠지 라고 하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사람들의 진정한 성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성공이 바로 그 인생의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 성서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거론해 보면 전부 믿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성경은 믿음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세상의 논리로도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을 바라봅니다. 아, 그들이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냈다. 믿음으로 성공했다. 믿음으로 그의 가문이 번성하더라라고 하는 수많은 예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5월 한 달 동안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쉽지 않습니다. 목사인 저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건 인정하지만 그래도 거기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맨날 술 먹고 폭력을 휘두르는 자기 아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다. 눈물의 기도를 끊임없이 했다고 하죠. 술 먹고 돌아오는, 싸움하고 술 먹고 돌아오는 어거스틴이 문을 열려고 할 때 창문 안쪽에서 어머니가 촛불을 켜놓고 어거스틴을 위해서 눈물을 기도를 하는 것을 어거스틴이 봅니다. 그 이후로 어거스틴은 변화를 받았다고 하죠. 그래서 불황아 어거스틴이 성자가 성 세인트 어거스틴으로 변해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포기하지 않는 부모의 믿음의 기도는 자녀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을 보일 때 복을 받는다고 믿고 의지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 자녀들도 그 믿음을 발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하고 있는 자녀들은 교만하지 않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고 있는 자녀들은 그들이 잘할 수 있도록 끝까지 훈육하시고 기도하시고 나아가요. 이것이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진정한 유산이 아니겠습니까? 올 한 달 동안 더 많은 기도를 통해서, 더 많은 호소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가문들이 번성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복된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한결같은 은혜로 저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가슴속을 찌르시고 변화시키시고 결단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이 메시지가 우리의 가슴을 쪼개고 심령을 쪼개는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 변화된 심정으로 더 믿음으로 살아가고 우리 가정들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는 복된 가정의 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모습들이 세상을 덕으로서 살아가고 사랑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행동으로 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따를 때 물질이 오고 믿음이 있을 때 명예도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내리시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 온 가정들이 믿음으로 더 올라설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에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의 믿음과 열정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신앙의 유산이 잘 물려져서 그들도 하나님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의 복이 이어지기를 소망하며 또 그들의 앞길에 명예와 평안과 물질의 복이 임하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